자랑스러운 신입생 여러분, 목포대학교 구성원이 된 것을 저와 교직원 모두 진심을 담아 축하드립니다. 또한 우리 대학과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주신 학부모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학 입시라는 길고 긴 터널을 지나 당당하게 우리 대학교에 입학하신 여러분 모두는 다양한 생각과 꿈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산처럼 큰 꿈을 가져라는 말도 있듯이 여러분이 추구하는 산처럼 큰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두 가지 당부를 하고 싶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사 년 후에 꿈을 이룰 수 있는 대학 생활의 로드맵을 만들기 바랍니다. 낯선 환경에서 새로운 학업을 시작하는 여러분은 그동안 자신을 담고 있었던 틀에서 과감히 벗어나 어제의 내가 아니라 오늘의 나로 거듭나야 할 것입니다. 대학 사 년 동안 쌓은 지식은 졸업할 때 여러분에게 반드시 커다란 선물로 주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급변하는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을 하시기 바랍니다. 강의실에서만 여러분이 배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양한 학생활동, 봉사활동, 협업할 수 있는 일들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다양한 경험이 여러분을 더욱더 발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총장인 저도 여러분과 가까이 하며 대학생활이 보람차고 행복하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목포대학교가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목소리에도 항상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드리며 여러분들의 산처럼 큰 꿈의 시작은 아름다운 승달산을 배경으로 자리 잡고 있는 우리 대학 캠퍼스에서 이루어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